구독과 좋아요, 공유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에헴. 자, 오늘은 제가 서프라이즈에서 아마 봤던 걸로 기억이 되는데 확실치 않기 때문에 제목에는 서프라이즈를 넣지 않겠습니다. 예. 자, 처녀귀신 미스테리인데 군부대 안에서 일어났던 일이고요. 예. 이제 이등병인가 일병이 이제 잠을 자는데 맨날같이 미녀가 나타나가지고 뜨거워요. 몸이 뜨거워요 하면서 옷을 벗었다는 거예요. <clears throat> 공중파니까 이제 뭐 디테일하게 나오진 않았고 뭐 그런 제스처를 하는 모습이 딱 나온 거예요. 예. 근데 그러고 나서 이제 그게 이제 소문이 나니까, 예. 예를 들어서 이등병이 잤으면 그 다음 날은 일병이 자고, 일병이 잔데 다음 날은 이제 상병이 자고, 상병이 잔 다음에 다음에 병장이 자고, 요런 스토리로 간 거지. 근데 공교롭게 다 똑같이 그 꿈을 꾼 거야. 미녀가 나와가지고 뜨거워요. 몸이 뜨거워요. 이러면서 옷을 벗는 꿈을 꿨다는 겁니다. 똑같이. 그래서 이 이야기만 들으면은, 아, 군인들이 단체로 좀 정신적으로 문제가 생겼구나. 군대가 이래서 좀 힘든 거구나. 이렇게 느낄 수가 있는데, 여기서 근데 웃긴 거는 딱 이제 병장 차례였나? 이제 딱 이렇게 자고 있었어. 어김없이 이제 그 미녀가 나타난 거죠. 예. 미녀가 나타나서 똑같이 뜨거워요? 뜨거워요? 이러면서 옷을 딱 벗으려고 하는 찰나에 갑자기 할머니가 티나와가지고 뜨겁다고 이 자식아, 뜨겁다고, 뜨겁다고 딱 이러면서 번쩍 꿈에서 깬 거야. 깜짝 놀라면서. 그러면서 이제 그 보일러실인가 어디를 이렇게 팠는데 거기서 이제 할머니 유고라고 이제 어린 여성, 젊은 여성이라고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어린 여성인지는 모르고 아무튼 간에 그러니까 할머니하고 여성의 유골이 나왔다라고 합니다. 예. 약간 섬뜩하면서도 신기하고 약간 내가 진짜 궁금한 점은 할머니는 정말로 이제 그 보일러 밑에 이제 묻혀 있으니까 뜨거우니까 자신의 유고를 치워달라는 메시지를 남긴 건데, 그 처녀 귀신이라고 봐야 되나? 여성은 왜 자꾸 개수작을 부린 건지, <laughs> 그 노출증이 있어서 그런 건지, 왜 그 자신의 유고를 파헤쳐서 옮겨달라는 메시지를 그런 식으로 개수작을 부린 건지, 아직도 나는 좀 궁금해. 이게 한두 명이 꾼 게 아니라 그 안에 있는 군인들이 다 그 꿈을 꿨다라고 해요. 예.
뭐 이등병부터 병장까지 그걸 다 껐다고 하니까 이게 거짓말이라고 보거나 이게 허상이라고 보기도 좀 뭐하잖아요. 물론 이제 내가 그런 꿈 꿨어 하니까 그걸 상상하면서 자다 보니까 똑같이 그 꿈을 꿨을 수도 있는데, 아무튼 간에 내가 궁금한 거는 만약에 이것이 팩트고 그 꿈속에 나타난 이제 공교롭게 근데 또 이제 그 할머니하고 이제 처녀 귀신이 할머니 귀신하고 처녀 귀신이 꿈속에 나온 건 팩트니까 그 공교롭게 파보니까 처녀 귀신이었던 여자의 유골과 할머니의 유골이 딱 이제 묻혀 있었고, 물론 이제 얼굴은 확인이 불가능하지만은 공교롭게 할머니와 이제 젊은 여성의 유골이 묻혀 있었고, 뭐 이런 점에서는 조금은 저는 좀 궁금한 게 그 처녀 귀신은 왜 끝까지 개수작만 부리고 마무리는 할머니가 했는가? 그 처녀 귀신은 그 밑에서 계속 살고 싶었던 건지, 보일러 밑에서. 예, 그 점이 좀 궁금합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떤가요? 구독과 좋아요, 공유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